네, 안녕하세요. 네, 저부터 간단하게 소개를 하고, 네, 시작하는 게 좋겠죠. 네. 하나 넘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부산에 있고요. 부산에서 이십오 년 동안, 어, 크리스찬 문화에 대한 연구를 계속 해왔고, 또 지금도 하고 있고요. 또 소리나무라는 미디어 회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그 찬사연의 찬양사역자 연합의 다음 그림인 케이씨씨엠이라는 연대를 발대하는, 어, 그 일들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얘가 제입니다. 네, 칠십이 년생이고요. 네, 이, 이월생인데, 뭐 나이를 먼저 말씀드리는 거는 뭐 그 세대가 가지고 있는 뭐 그 흐름 안에 제가 가졌던 크리스찬, 어, 문화 속에서 어떤 환경이었는지를 잠깐 설명드리면서 또 그렇게 가면 좋겠다고 생각해서 말씀드렸습니다. 한국 교회의 주도적 그 교단들은, 어, 미국 교회의 선교적 영향을 받으면서 성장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이 주제 역시도 뭐, 네, 좀 어렵겠지만 저의 제 개인적인 부분의 생각들이 많기 때문에 끝나고 뭐 또 여러 이야기들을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 선교사님들의 어떤 생활 방식이나 내용들을 많이 보면서 그 한국 교회가 발전했겠죠. 문화에 대한 수용적인 그런 부분들도 굉장히 많았다고 생각합니다. 음악적인 부분 역시도 굉장히, 어, 한국 교회가 많이 수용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성가대가 있었고 또 그런 과정에, 어, 찬송가들이 만들어졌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미국 교회, 어, 음악을 한국 교회가 모델로 삼았다고 볼 수 있겠죠. 저의 어린 시절부터는 어, 음악이 없이는 그 살 수 없는 그런 분위기였죠. 그 교회에서는, 어, 어린이 합창단을 했고요. 뭐 샤론의 꽃 예수, 그 독창곡으로는 꼭, 네, 들어가는 노래였고, 중창단, 그 성가단 손잡고 우리가 한량없는 축복 내리사, 뭐 그걸 이제 꾸준히 불러왔었고요. 그리고 포크 기타 어느 순간에 통기타를 들고 뭐 노래 연습도 많이 했죠. 깊고도 넓고도 깊고 넓은 샘물 흐르네. 네. <laughs> 네. 그리고 그게 조금 지나면서 이제 씨씨엠 음악들, 그 미국 음악들을 들으면서 컸습니다. 그게 마이클 더블유 스미스나 뭐 샌디 패티, 그다음에 에미 그랜트 뭐 이런 곡들을 그때는 뭐 크리-, 뭐 씨씨엠 아워, 어워즈 뭐 그런 라디오 방송을 통해서 굉장히 많이 접했고요. 그러다가 어느 순간 교회 안에 이제 밴드가 들어왔죠. 뭐 아까 목사님도 이야기했는데 드럼이 뭐 예배 때 들어와야 되냐, 통기타를 써야 되냐, 뭐 이렇게 할 때 자연스럽게 저는 기타를 치고 통기타 하고 밴드하고 뭐 베이스 기타를 치게 됐죠. 그래서 이제 그런 흐름에 따라서 제가 이제 성장했다고 어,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그때 시대마다 그 유명했었던 찬양팀이 있었고, 또 여기 아까 적어 놓은 것처럼 어노인팅 세대가 있다 하면은 마커스 세대가 있고 제이어스 세대가 있고 지금은 이제 위럽 세대가 있다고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한국 교회가 그런 문화적 영향을 또 음악적 영향을 이렇게 받아서 어, 크게 성장할 수 있었다 하면, 저는 거꾸로 이 한국 문화를 가지고 해외로 들어갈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런 과정 안에 어, 그러면 한국 교회가 그 다음으로 넘어가는 그 시점에 여러 가지 모양들을 어떻게 잡을 것인가, 그렇게 이제 돌아보고 나니 지금 한국 교회의 음악적 상황에 대한 부분들을 설명드려야 하겠다 하는 생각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지금 음, 찬양사역자 연합회라는 게 있어요. 찬양사역자 연합회는 팔십팔 년도에 그 서울올림픽 때 그 한국으로 들어오는 그 해외 선수, 그 다음에 거기에 관련돼 있는 여러 관광객들을 향해서 우리가 모여서 찬양을 좀 들려주자 하면서 찬양하는 사람들끼리 모여가지고 그 시, 시조가, 시초가 되어서 그 찬양사역자 연합회를 만들게 됩니다. 그래서 그 만들게 된 그 찬양자 사역자 연합회가 지금까지 지속하고 있죠. 근데 이제 지금 지속하고 있는 그런 가운데, 아, 여기에서 우리가 한, 한 걸음 더 나아가 보자 하는 생각을 가지고 이제 찬양 사역자에 관련돼 있는 그런 산업에 관련돼 있는 분들까지 우리가 연합하고 연대하는 그런 준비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이번 코로나 기간 가운데 그 여러분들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게 개인적으로 이제 그 다음 연대를 향해서 이제 달려가려고 하니까, 어, 그 안에 내부적으로 상처도 굉장히 많고 또 어떤 방법으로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에 대한 부분들이 이제 막막했기 때문에 또 한꺼번에 여러분들을 만날 수가 없었고, 또 그래서 조금 나누어 가지고 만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그 기독교 대학 교수님들을 이제 기독교 음악 관련 어, 학과에 대한 교수님들을 만나게 되었고요. 여기는 이제 백석대학교, 뭐 서울장신대, 숭실대, 전주대, 성결대. 제가 그 올려드렸던 그 내용 안에는 지금 기독교 학과에 대한 내용들이 쭉 들어있고요. 근데 없어진 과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기독교 음악 학과가 아닌 음악 학과로 그냥 바뀌는 경우가 있고요. 그래서 그런 종류의 여러 내용분들이 있었죠. 그 만나게 돼서 너무나도 좋았고, 또 기독교 대학이 그 기독교 음악 대학이 많이 있다는 거에 대한 부분들에 대해서는 저는 굉장히 충격을 받았어요. 그러니까 매년 한 만 명에 가까운 사람들이 그 기독교 음악을 배우고 이쪽 시장으로 들어오게 되는데, 실제로 그것을 소비하고 있는 교회나 그 내용에 대한 부분들은 어, 교회 안으로 뭐 전도사님이 된다거나 아니면 찬양 사역자가 된다거나 아니면 worshiper가 되는 숫자에 대한 부분들이 굉장히 현장에 낮았던 부분들이 조금은 어, 충격적이었습니다. 그래서 어, 그분들이 이제 했던 이야기들은 이제 당장 인구 절벽 시대에 어, 사람들이 이제 학생들이 없다. 학교에 들어올 친구들이 너무 없고, 그러면 이 학생들한테 기독교 음악에 대한 그런 홍보를 더 하고 아이디어를 얻어야 되, 되는데 그런 부분 안에 방법이 너무 적었다. 그리고 어, 지금 학술적으로 정리돼야 할 뭐 씨씨엠이라든지 worship이라든지 그런 경계에 대한 장르에 대한 그런 구분에 대한 부분들이 필요하다. 그래서 그런 이야기들을 조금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 아까 말, 말씀드렸던 학생들이 졸업 후에 네, 진로에 대한 부분들이 굉장히 연계가 되었죠. 다음 미팅은 worship 리더들의 만남이었습니다. Worship, 뭐 한국 worship 팀이 굉장히 많은 건 아시죠? 뭐 오버플로잉, 알 사십오, 피아 워십, 위럽, 뭐 팀룩 워십, 뭐 수상한 거리 워십, 레비스탕스, 어노인팅 얼라이브, 네, 오메가 워십 다 한 번도 안, 안, 안 들어보신 부분도 있을 텐데 그런 worship 팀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런 worship 팀이 굉장히 많은데 대부분 다 그 유튜브 활동을 하고 있고요. 또 그 유튜브의 조회수의 내용에 대한 부분들이 굉장히 그 팀의 그 운영을 좌지우지하고 있는 그런 실정이 있습니다.
네, 이들의 고민은 그거였습니다. 이게 실제로 이제 만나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 유튜브에서 이렇게 볼 수 있는 사람들이 실제로 이렇게 만나니까 자기들끼리 막 뭐 고민 이야기보다는 앞으로 어떻게 할 거냐, 다음 어떻게 할 거냐, 우리가 어떻게 조인해 볼 수 있을까, 이런 이야기들이 굉장히 활발하고 좋았고요. 그 앞, 뭐 영상은 어떻게 썼느냐, 어떤 카메라를 썼느냐, 뭐 그 사운드는 어떻게 정리할 거냐, 그런 이야기들이 예, 좀 많았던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음악적 장르에 대한 가사는 어떻게, 뭐 이런 서로의 충분한 이야기가 되었지만 항상 마지막에는 팀원들의 어, 생계를 어떻게 해야 할까, 우리 팀들이 나중에 드러머가 어떻게 나갔는데 하는 그런 고민을 또 하고 있었습니다. 다음은 어, 기획, 어, 제작자, 방송, 뭐 기독교 관련이죠. 포탈 관-, 관계자들하고 미팅이 있었습니다. 여기는 뭐 수상한 거리, 씨씨엠 공, 공장, 어, 노아 어린이 뮤지컬, 씨씨엠 뭐 신곡 하, 소개를 하시는 분, 또, 어, 킹, 킹스 킹덤 뮤직, 베르덴 컴퍼니, 뭐 이런 팀들이 있었어요. 근데 그 앞전에 우리가 그 굉장히 더 많은 기획사가 있었거든요. 뭐 예, 예문, 뭐 룩뮤직, 푸른 사람들, 뭐 다솔, 솔트, 시편미디어, 엘, 예컴, 칼라, 비컴퍼니 다 한 번씩은 들어보셨던 그, 그 회사들이 지금 문을 다 닫고 없습니다. 심지어 그 음원 그 유통회사였던 뭐 씨씨엠 러브, 뭐 다윗 유통, 뭐 갓피플, 뭐 이런 팀들이 지금 거의 다 계속 문을 닫고 있는 실정이죠. 그 이들의 요구는 그 신인들이 조금 더 많이 나올 수 있는 창구를 열어달라, 플랫폼이 필요하다. 또 우리가 한 목소리를 담을 수 있는 음악 채널이 필요하고 광고 채널이 필요합니다. 또 공연 집회들이 계속 만들어지기를 원합니다. 이런 이야기들이 있었어요. 그리고 다음 만남은 이제 찬양 그 사역자들의 만남이에요. 선배들부터 네, 후배까지 이런 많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이들은, 어, 팬데믹 시대 동안, 어, 교회가 닫혔기 때문에 그 찬양할 수 있는 무대를 잃었죠. 그래서, 어, 생계에 대한 부분을 굉장히 힘들어했고 현실적인 굉장히 어려움을 겪게 되었습니다.
또 반면 자기가 왜 찬양을 해야 하는가에 대한 고민을 심하게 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자기의 본질이 뭔가, 나는 계속 찬양을 해야 하는가, 이런 걸 깨닫는 그런 부분들이 있었고요. 또 반면에 광염교회 같은 어, 교회가 그 재난지원금을 이렇게 그 찬양 사역자들에게 이제 투여해서 뭐 삼십만 원씩 백 명한테 좀 뭐 세 번, 네 번 가량의 지원을 했었던 그런 어, 흔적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작사, 작곡가들의, 제작자들의 만남이 있었고요. 또 두 차례 이렇게 만남을 했고요. 근데 신기하게는 이쪽 친구들은 자급자족하는 형태의 어, 모양이 자연스럽게 생겼어요. 그래서 일반 시장으로 나가는 사람과 계속 크리스찬 그 이런 어, 산업을 유지하는 사람들을 병행하면서 일반과 크리스찬 뮤직을 왔다 갔다 병행을 하는 그런 부분들이 대한 성과가 제법 있었고 유지하는데 어, 네, 나쁘지 않았다. 근데 계속 크리스찬 음악 하고 있는 친구들은 어렵습니다 하고 하는 이야기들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기독 문화부 기자들과 이제 미팅을 했는데요. 어, 사실 그, 네, 이분들은 전문적으로 기독 음악에 대한 관련돼 있는 그 이 부분만 파는 문화부 기자들은 거의 없었고요. 병행하고 이 문화부, 어, 문화부 기자니까 음악뿐만 아니고 여러 가지를 병행하는 그런 기자들이 조금 많았던 것을 어, 보게 됐습니다. 신년회를 저희가 마무리하면서 어, 여기에 소속되어 있는 사람들이 한 이백오십 명에서 삼백 명 가량의 사람들이 있었죠. 그래서 그 결론적으로 제가 말씀을 드리면 이 이야기를 하는 게 어, 아무라고 절박하고 희망이 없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기에는 저는 다른 방향의 어떤 시각을 봤기 때문에 어, 새로운 가능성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아직도 이렇게 많은 지원자들이 있다. 또 교회와 일반 시장으로 향하는 그런 것들에 대한 부분들을 네, 발견하게 됩니다. 그래서 선교적 가능성이 있다고 보는데요. 이제 첫 번째는 이제 시장의 변화가 있어야 하겠다. 그래서 교회 안에서 그 교회를 향한 음악이었다면 성도를 향한 음악으로 바꿨으면 좋겠고, 또 크리스찬과 넌 크리스찬이 들을 수 있는 음악적 접근이 필요하고, 크리스찬 일반 가수들이 지금 자연스럽게 계속 등장하고 나오는데 그것을 이렇게 교회나 크리스찬들이 받아들일 수 있느냐? 아, 쟤는 뭐 그 루머가 별로 그래서 찬양하는 게 별로 싫어, 안 좋아. 이렇게 할 것이 아니라 조금은 더 받아들이는, 아, 쟤는 신앙이 아직 성장하는 중이야. 근데 노래는 저렇게 하고 있어. 이렇게 받아들일 수 있는 어, 마음이 있었으면 좋겠고, 또 한국을 넘어서 예, 세계를 향하는 그런 메시지들이 계속해서 나왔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시장의 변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선교를 위한 인적, 물적 어, 기반 시설을 확대해야겠다. 그 선교지 내에 이제 미디어 센터를 구축해 해놓으면 어떨까? 이걸 선교사님들이 다 배워야 할까? 하는, 예. 여기서 그 한국에서 이렇게 많이 남아있는 이 자원들이 자연스럽게 선교지로 갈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그래서 제가 사실 처음에 정말 해보고 싶었던 건 뭐냐면 지금 제이티비씨에서 하고 있는 톡파원, 너무 그게 하고 싶었어요. 그러니까 그 현지에 있는 랜드마크를 교회에다가 소개하거나 한국 시장에 소개한다 하면 그것만큼 얼마나 좋은 어, 컨텐츠가, 네, 팬데믹 시 그런 생각을 해, 하게 됐는데 그런 것들에 대한 접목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현지에 뭐 페스티벌을 열어서 케이팝과 또 씨씨엠의 어떤 연계성에 대한 부분들을 가지고 공연을 한다거나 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고요. 마지막에는 대상에 맞는 시스템을 이제 구축해야 한다. 어, 선교 현장에서 어, 표현될 수 있는 다양한, 다양성에 대한 부분들을 인정하고 또 대중가요 속에 녹아있는 크리스찬 사자, 사상들을 어, 음악을 뭐 점검을 하셔야겠죠. 또 그 반대로 이해하는 폭을 조금만 넓혀주십사 하는 마음이 생겼고요. 또 예배 음악은 더욱더 강력한 예배 음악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해야 하고, 또 세대에 맞는 장르적인 음악이 필요하고, 크리스찬 어, 뮤지션들이 이제 실제로 가사 없는 어, 연주를 되게 많이 하게 될 텐데 그것들에 대해서 어떻게 받아들이실 수 있는지 뭐 그런 것들에 대한 어, 생각들을 했습니다. 제가 그 여기 다양한 분들이 계셔서 어떻게 어떤 주제를 가지고 더 이야기해야 할지에 대한 고민들을 살짝 했지만 사실 이 이야기들을 그냥 어, 여과 없이 다 말씀드리는 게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어, 용기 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기독교 음악이 또 의료 선교나 또 교육 선교에 대한 큰 영향에 대해 비해서 또 다른 치유의 능력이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게 어, 그 성경이 주는 그 힘이 아닐까. 또 성경을 어떻게 어, 음악적으로 풀이하거나 네, 나타나는 거에 대한 힘이 아닌가 생각이 합니다. 한국 교회 부흥과 복음 확산의 큰 공헌이 저는 그 한국 기독교 음악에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성도가 찬양을 통해서 삶이 변화되었고 또 그 삶의 변화를 통해서 그리스도가 드러나는 경험을 뭐 저 역시 그렇게 해왔기 때문에 지금 당장 우리의 무관심으로부터 그 환경들을 또 다시 잃지 않았으면 좋겠다 하는 말씀을 드리고, 네, 제 발제를 마무리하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